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칠십일 편 말씀입니다. 구약 칠십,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항상 소망을 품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주의 구원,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 내가 측량할 수 없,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시편 칠십일 편 말씀은 어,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또 확신과 찬양으로 마무리가 되는 시편입니다. 어, 특별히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노년에 이렇게 백발에 이를 때까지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의 상황처럼 어, 살아온 모든 여정 속에서 어, 그가 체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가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시편입니다. 오늘 시편 칠십일 편을 두 구절로, 두 부분으로 나눠보자면, 먼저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곳곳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 고백과 또 간구와 구원의 요청이 나오면서 그 핵심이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나의 숨을 바위와 피난처가 되어 주십시오. 원수의 그런 압제 속에서 자신을 구해달라라는 그런 간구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의 향한 도우심을 간구한 그 이후에 이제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하나님을 향한 이러이러한 삶을 살겠다라고, 또 하나님 앞에 이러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가겠다라고 서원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럼 전반부에서는 원수들에게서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말아달라, 그렇게 구원을 위한 간구로 시작되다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시편 칠십일 편의 후반부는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그, 그 내용으로 분위기가 반전이 되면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제 살펴보았던 십삼 절까지 하나님을 반석이시요 또 요새요 나의 숨을 바위와 견고한 피난처라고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께 피하는 자신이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말아달라고, 오히려 자신을 괴롭히는 그 원수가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분위기가 갑자기 달라지는데요. 십사 절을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럼 여전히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 찬양할 수 있는 그 이유, 또 그렇게 찬양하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분명한 체험, 삶의 간증과 또 그의 삶에서 비롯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면 우리도 어려운 그 풍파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꺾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이 항상 소망을 품고 더욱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찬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탄원과 간구를 하다가 찬송으로 분위기가 바뀌는 이 중간중간에 나오는 표현들이 있는데, 오 절부터 팔 절까지를 보면 특별히 팔 절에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오늘 십사 절처럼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더욱 찬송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동일한 고백인데, 그럼 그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먼저 오 절에 보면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라고 고백합니다. 또 육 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여 싸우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육 절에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다. 이 표현이 겉으로 보기에는 시인이 하나님을 의지한다 라는 그런 표현처럼 느껴지지만, 그런 다른 번역본을 보면 오히려 그런 표현이 아니라 내가 당신께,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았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어려서부터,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는, 물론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시인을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붙들고 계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그 하나님을 나의 견고한 피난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시편 십오, 시편 칠십이 편 십오 절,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과 십구 절을 보면 또 그가 경험한 하나님을 이런 분으로 고백합니다. 공의로우신 분이시요 또 성실하신 분이시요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찬양의 결론과 핵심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십구 절에 보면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라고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여전히 앞에 원수들이 득실득실대고 내 삶의 문제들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러나 나는 그 속에서도 이 하나님을 체험했고 이 하나님을 만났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더욱더욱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나온 내 삶을 돌아보니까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아직 고난이 끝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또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고 그 입술에서 터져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습니까? 또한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경험의 그 결론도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니 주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누가 주와 같으리까? 이런 동일한 고백으로 터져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한 지난 삶을 돌아볼 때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한다라면 시인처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일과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피난처와 소망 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시인이 하나님을 결국 소망을 품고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또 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 찬양하게 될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행하신 은혜를 반추하면서 또 우리의 앞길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은혜를 기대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터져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또 다른 이유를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이십일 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그럼 시편 기자가 기대하고 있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심한 고난을 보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이끌어 땅 깊은 곳에서 이끌어 올리시겠다. 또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오늘 시편에 보니까 어려서부터 나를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서 백발이 된, 또 힘이 다해서 힘이 다 빠진 그 순간에도 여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여전히 함께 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찬양이 꺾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차, 차를 운전할 때에 우리가 꼭 빠지지 않고 보는 유리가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는 뒤에 오는 차들이 얼마나 오고 있는지, 또 내가 얼마나 지나는지를 보는 백미러가 있고요. 또 옆에 보면서 가까이 오는 차들을 보면서 현재 상황들을 살펴보는 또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전방의 유리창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우리가 인생에 비추어서 생각해 보자면 또 오늘 시편 기자가 찬양하는 이 모습을 대입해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인생도 돌아보아야 할 세 가지의 거울이 있다는 것입니다. 백미러처럼 우리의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어떤 은혜를 베푸시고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반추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지금 내 삶 가운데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지, 또 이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그 사이드 미러와 같은 우리의 삶을 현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또 믿음의 안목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많이 바라봐야 할 것이 있다면 운전할 때 전방을 예의주시하면서 앞을 바라보는 것처럼 지나온 삶을 반추하고 또 지금 걸어가고 있는 삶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그것을 디딤돌 삼아서 내가 나아가야 할 나의 인생의 앞걸음, 나의 미래를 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또 생각하면서 지나온 삶 속에 베푼 그 은혜를 힘입어서 내 삶 속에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삶 속에서 또 현재 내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한 경험이 바탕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소망과 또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가지고 여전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그 삶이 지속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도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또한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어떠한 환경과 형편 속에서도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더욱 찬송하겠습니다라는 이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로 살아가시는 그 믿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그런 믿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르짖음이 찬양으로 바뀌고 우리를 땅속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 자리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큰 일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어떤 형편과 환경 속에서 그러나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 더욱 찬양하겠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변치 않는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힘을 더하여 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일을 행하실, 우리에게 역전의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창대케 하시고 우리를 땅끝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실 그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더욱더욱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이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신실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하나님 이전보다 더욱 가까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 우리의 기도하는 간구를 들어주시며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신뢰 고백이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은혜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시편 기자의 찬양의 결론처럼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음을 고백하며 돌아갈 수 있는 오늘 이 하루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